은평구에서 나 혼자 산다 찍고 있는 분 있을까요? 요즘 일 인 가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저도 일 인 가구로 살고 있으면서 편하고 좋긴 하지만 또 일 인이라서 조금 외롭기도 하고 불편한 것도 있습니다. 이럴 때 이 일 인 가구를 연결해주고 지원해주는 곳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은평구에 일 인 가구 지원센터가 있다는 거. 몰랐다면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은평구 마을라디오 디제이 줄리와 함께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를 같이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봐요. 일 인 가구 지원센터, 그것이 알고 싶다. 안녕하세요. 은평구 마을라디오 라디오 크리에이터 디제이 줄리입니다. 오늘도 역시 은평구민을 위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일 인 가구라면 주변에 은평구에서 일 인 가구로 살고 있는 지인이 있다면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되겠습니다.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일 인 가구 지원센터 이미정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궁금했는데 이미정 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며 알찬 정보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 팀장을 맡고 있는 이미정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은평 구민에게 좋은 정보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간단하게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조금씩 홍보가 되고 이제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지면서 이제 저희가 이름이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지원이라는 키워드에 <laughs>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네, 정말, 어, 예, 맞아요.
음, 뭔가 주겠다. 어, 뭔가 물심양면. 어.
그래서, 어, 이런 진짜 그 지원금이라든지, <laughs> 네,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곳인가라고 해서 이렇게 문의 전화로도 그리고 방문해 주셔가지고 많이 어, 물어봐 주시는데, 사실 저희는 서울시 정책도 그렇겠지만 이제 일 인 가구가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어, 그렇네요. 어. 그럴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뭐 문제점도 있겠지만 일 인 가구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근데 이제, 어, 어쨌든 일 인 가구도 가족의 형태로, 어, 좀 정의가 되면서, 어, 국가나 정부에서 어떻게 일 인 가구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조사가 많이 된 바로는 이제 고립감, 외로움, 예, 이런 단절 이런 거에 되게 어려움을 겪으신다고 많이들 이제 설문조사로 참여를 해주셨었는데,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저희 지원센터예요.
음. 네. 음. 아. 음, 그쵸. 음. 있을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 인 가구 분들이랑 함께 어울려서 같이 생활하는 정보라든지 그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서비스를 지원을 해드리면서 그래서 고립감이라든지 외로움을 좀 해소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지원하는 센터인 거예요.
음. 아. 네. 음. 만들어서.
네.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외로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같이 이제 동네 친구도 만들기도 하고 어, 그런 커뮤니티 활동도 하기도 하고 이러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 너무 좋은 건데 저도 이거를 우연하게 알게 됐어요. 제가 어디에 이제 은평구 이런 이벤트 같은 걸 많이 참여를 하는데 이 개소식이 열려서 이제 축하 이벤트를 받았나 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든 축하 이렇게 어 좋다 일 인 가구 어, 센터 생긴다니 너무 좋겠다 그래서 뭐 응원을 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연락이 와서 이제 선물을 받아 가시면서 이 센터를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래가지고 그때 한번 구경을 했었거든요.
아.
근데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좀 안에 조금 있긴 한데 근데 가보면 되게 예쁘고 예쁜 카페처럼 되어 있어요.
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센터가 언제 열리기 시작했는지 그것도 궁금했거든요.
네. 네. 일 인 가구 지원 서비스 자체는 십구 년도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시도를 네, 하-, 하다가 이십 년도에 아예 일 인 가구 지원팀이라는 가족센터 안에 팀이 생성이 됐어요.
해봤군요. 네. 음. 음. 아.
그러면서 이제 너무 잘 아시겠지만 통계상으로도 일 인 가구 비율이 점점 높아지다가 네, 이십이 년도를 기점으로 확 오른 거예요.
오, 네. <gasps> 진짜요?
네, 비율이 정말 그 사 인 가족보다 거의 비등할 정도로 특히 은평구는 네, 은평구는 거의 사십 퍼센트 육박을 했어요.
오, 어, 오, 은평구가요? 오, 그렇구나. <gasps> 진짜요?
네.
오, 처음 듣는.
<laughs> 네, 그래서 그 서울시에서도 그렇고 은평구 구청에서도 그렇고, 어, 그런 대안이라든지 이제 지원 이런 부분을 신경을 써주시면서 은평구 가족센터 안에 있는 팀이긴 하지만 좀 더 확장을 하고 발전을 시켜야겠다 해서 네, 저희가 십이월 말쯤에 이십삼 일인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음, 음. 네. 네. 그렇구나. 네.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제 은평구 지원 일 인 가구 지원센터가 생기면서 사무실이 새로 생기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개소식을 열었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십사 년도 올해죠.
센터가? 아. 네. 네.
일월부터 이제 새롭게 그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 안에서 프로그램이나 이런 서비스를 지원을 하면서 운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이제 한 반년 정도 된 거네요. 그 사무실이.
그쵸. 네.
<gasps> 완전 깨끗하고 깔끔하고.
네, 맞아요. 다 신설. 네.
어, 근데 진짜 여기를 처음 가보신 분들 좋을 거예요. 위치가 어디에 있죠?
아, 위치는 그 불광역 칠 번 출구 근처에 있고요.
네. 네.
호반 베르디움 스테이원 아파트라고 해서 좀 청년주택으로 많이 알려진 아파트예요.
아파트. 아, 그렇구나.
네네. 그리고 구청에서 운영하시는 그 수영장도 위치해 있는 아파트거든요.
네. 아.
그 거기 지하 일 층에 네, 저희가 백일 동 지하 일 층에 이제 사무실이 위치해 있어요.
일 층. 있어요. 맞아요.
네.
좀 이제 지도로 찾아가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 아파트가 그럼 청년 아파트면 그분들을 많이 이용하겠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네, 프로그램 홍보 이제 아파트 게시판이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많이 홍보를 해야겠다. 음.
그래서 관리사무소에 요청을 해가지고 그런 게시판에도 홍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입주민들 분들 대상으로도 네, 뭐 요리라든지 아니면 네, 그런 네, 맞아요.
아. 으로 어. 오, <gasps> 너무 좋다.
바로 오실 수 <laughs> 있게끔 네, 많이 홍보를 맞아요.
저 거기 살면 완전 좋은데요?
하고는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렇구나. 어, 너무 좋은 위치에 딱 자리를 잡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살펴보니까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은솔이네 공유데이라고 해서 일 인 가구에게 필요한 물품도 나눠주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런 요리 같은 거나 아니면 다양하게 커피를 배우는 것도 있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은솔이네 공유데이 이 이름이 궁금했어요.
네.
은솔이가 약간 은평구 이거가 솔로인가요?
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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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다 보니까 맞았네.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 그러니까 각 구, 서울시에 이제 이십오 개 구 자치구가 다 이제 일 인 가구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또 일 인 가구긴 하지만 저희만의 특색을 갖는 명칭을 좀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구청의 일 인 가구 팀 분들이랑 이제 머리를 맞대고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네, 은평구 솔로 은솔이 어때?
만, 어, 그렇네요. 아, 은솔이네.
라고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지원센터 이름이 은솔이네 아지트예요.
어, 괜찮다. 아지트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
괜찮다. 아니면 그런 것도 괜찮겠어요.
네.
이제 은평구의 일 인 가구들, 어, 나 은솔이야. 이렇게 말하고 아닌가?
어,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약간 그런 지은 걸로, 어, 너 은솔이야?
<laughs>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뭐든지 은솔이라는 이름을 좀 쓰면 좀 이제 좀 단합이 생겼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좀 브랜딩을 좀 하려고 좀 조금씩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그 이 공유데이라고 해서 이 물품을 나눠주는 게 굉장히 신청 마감이 빨리 되나 봐요.
맞아요. 저희가, 어, 이제 다양한 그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긴 하는데, 저희가 제일 먼저 홍보를 하고 있는 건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홈페이지에서 하고 있거든요.
음. 아, 홈페이지에서. 네.
네네. 그래서 네이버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를 치면은, 네, 저희 홈페이지가 나와요.
그, 네. 아, 맞아, 맞아요.
네, 거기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찾아보시면 되는데, 어, 그래도 좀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홍보지를 보통 이 주 정도 이렇게 게시를 해요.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오늘 게시를 하게 되면은 정말 세 시간, 세 시간 안에 네, 모집 마감이 되고, 그리고 제가 정말 많이 모집해서 많은 분들에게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싶은데, 어, 이 공유데이가 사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음. <gasps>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음. 네. 네.
그래서 사월부터 이용을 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매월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한 달에 한 번씩.
오, 오.
그래서 오월에는 오월에 이제 또 신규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사월에 이미 하셨던 분들, 이렇게 이제 누적된 분들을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많이 이제 그 모집을 하고 있지는 못해가지고 아.
네. 네.
너무, 네, 죄송한 마음이 들긴 하는데, 네, 매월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약간 티켓팅처럼 약간 재밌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아, 근데 문의 전화 갖고 와요.
음.
왜 이렇게 빨리 마감이 되냐?
아, 진짜요?
네. 왜 이렇게 조금 인원이 조금이냐라고 했는데, 너무 죄송한데, 네.
뭐냐? 어.
어쩔 수 없이, 네.
한 달에 이 물품이 인기가 꽤 많나 봐요. 필요한 물품 뭐죠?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네. 일단 저희가 사월에는 세제 나눔을 시작으로, 네.
아.
그리고 지난달 오월에는 시리얼이라든지, 네. 그리고 막 아침에 좀 식사 대용을 하실 수 있게끔 견과를 드렸다든지, 네.
시리얼. 류. 어, 좋다.
그리고 요번에도 이제 요번, 어, 그 금요일에 저희가 하거든요.
네.
요번에는 잡곡. 네, 네, 흑미, 현미, 보리, 귀리 요렇게 네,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나눔해드리고 있어요.
잡곡. 오, 좋다. 어. 신청할 만하네요.
네. <laughs> 네, 디제이님도 신청을 <laughs> 하시면.
<laughs> 아, 네, 저도 하고 싶은데 저 약간 티켓팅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항상 마감 이렇게 뜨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아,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안 되는데 혹시 그럼 다른 프로그램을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팀장님이 좀 추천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이런 거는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이거는 좀 신청하면 좋을 것 같다.
네. 어, <laughs> 네.
다 인기가 많아요? <gasps> 그렇구나.
네.
너무 한 발 늦었다.
아, 근데 <laughs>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몇 분이 방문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프로그램 이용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은평구가 유난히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 많다라고 해주셔서 저희가 되게 뿌듯하고 힘도 나기도 하는데 저희 연초에 정말 많이 맞대고 의견을 나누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 의견 설문지 조사를 해요.
<laughs> 네. 네. 음. 맞아요. 네. <gasps> 그렇구나.
이용자분들 대상으로.
네.
그리고 불특정 다수의 일 인 가구분들한테도 어, 이제 만족도 조사나 설문지 조사를 통해서 이제 의견 수렴을 해서 그걸 최대한 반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센터장님께서도 일 인 가구에 관심이 굉장히 높으셔가지고, 어, 그런 의견 주시거나 피드백을 되게 적극적으로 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은평구청 일 인 가구팀 분들도 정말 많이 적극적으로 네, 도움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그런 프로그램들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네. 오. 도와주고. <gasps> 네. 아. 그래서 인기가 많군요.
근데 이제 네, 거의 다 모집이 마감이 됐는데, 네, 그 중에서 저희가 그나마 이제 좀, 그래서 계속 원래는 다 프로그램이 연초에, 어, 계획이 짜여져서 이제 끝이 났어요.
원하는 것들을 하니까. 네. 네. 네.
완료가 됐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제 일 인 가구 분들이 더 필요한 거는 없을까? 아니면 또 새롭게 그래도 예산 안에서 구성할 수 있는 게 뭐 없을까라고 꾸려진 것들 중 하나가 저희가 이제 독서 모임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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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서 모임을 이제 다섯 분씩 뭐 일 기, 이 기, 삼 기 요런 식으로 이제 모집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요번에는 이 기 모집을 하고 있고요.
아. 좋다. 네.
혹시라도 네, 요것도 이제 모집이 완료가 됐거나 이제 마감이 됐을 수 있거든요.
네.
요것도 좀 인기가 많아서, 네, 만약에 이제 신청이 잘 안 되셨다면 삼 기도 있으니까.
네네. 인기가 많구나. 네. 아, 앞으로 또 있으니까.
<laughs> 네, 네, 저희가 구월, 시월까지 네, 하고 있어서, 어, 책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오히려 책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 네, 이제 독서를 잘 못하셔서 오히려 같이 읽으면서 하면은 좀 도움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음, 좋죠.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자유롭게 책 한 권을 선정을 해서 책을 한 달 동안 읽어오면은 그 책에 대한 내용과 소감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을 하는 형식이고, 저희가 멘토님을 모셔서 그 책에 대한 심층적인 이론적 배경이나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풍성하게 얻어갈 수 있는 네, 그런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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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고. <gasps> 음. 알려주고. 아, 멘토분이 있군요. 멘토분이 있고 같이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더 하고 싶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독서 모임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오월 달쯤에 재무교육을 한번 운영을 했었어요.
어. 네. 네.
근데 이제 짧게밖에 운영을 못했고 물론 일 대일 컨설팅을 더 확장해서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부족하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또, 어, 청년분들 대상으로 재무교육을 한 번 더 이제 그, 어, 은평구 주거상담소 센터장님이 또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같이 이제 네, 아이디어 회의를 해서 한번 또 프로그램을 다시 운영을 하려고 해요.
네. 음. 어. 네. 네. 협력하네요. 네. 음.
그래서 그 재무교육, 뭐 전세 사기, 뭐 부동산, 그리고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재무관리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또 신청해 주시면은 네.
아. 어. 어. 네. 그 안에서 조금 물어보고 싶은 그런 질문 같은 것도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고, <gasps> 그럼 저도 한번 듣고 싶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요, 네.
네.
신청해 주시면 제가 또 특별히 <laughs> 네, 신경 써서 내보겠습니다.
어. 아, 네. 어, 가보고 싶어요.
네.
그 말씀하신 그 독서 모임이요. 그 독서 모임을 어디서 이렇게 진행을 하나요?
네.
보통 프로그램을 그 센터 안에서 이렇게 활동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디제이님께서도 오셔서 아시겠지만 공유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낮에는 자유롭게 이제 커피도 마시고 책도 읽고 공부하시고 뭐 휴게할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저희가 보통 프로그램을 저녁 시간에 운영을 하거든요.
네. 저녁 몇 시요?
보통 일곱 시나 일곱 시 반부터 시작을 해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공간 안에서 또 자유롭게 좀 편하게 프로그램 운영, 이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 센터에서 네, 이용을 하, 그, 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센터에서 보면은 무인 카페와 도서실의 그 컨셉을 갖췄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약간 풀 같은 그런 약간 힐링 이런 거랑 또 한쪽에는 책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일월에 방문할 때는 그냥 약간 책 한 그런 책꽂이에 있었는데 말씀하시기를 앞으로 더 많아질 거다 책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더라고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네. 네. 어, 네, 맞아요.
좀 많아졌나요?
맞아요. 네, 저희가 이제 원래는 <laughs> 분기별로 좀, 네, 뭐 그달의 신작 아니면 뭐 베스트셀러 이렇게, 어, 이제 새로 구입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어, 괜찮다. 어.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저희가 이용자분들이 더 읽고 싶어하는 책으로 구입을 하고 싶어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도서 대장도 만들고 <laughs> 네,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은 많이 알려지지 않고 있고 낮에 운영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가 좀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래서 하고 계시지 않아서 그 부분이 아직 좀 활성화되진 않고 있는데 근데 원하시는 도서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신청하고 싶은 도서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얼마든지 구입해서 비치를 해두기 때문에 네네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 음. 네. 네. 음. 마련하고. 그리고 거기를 약간 자유롭게 카페처럼 이용하고 커피도 내려 마실 수가 있고 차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마시면서 또 책도 볼 수 있고 좀 일 인 가구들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이게 시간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자유롭게 이용하는데 홈페이지에는 이제 공지로 월요일에는 뭐 열한 시였나? 뭐 이런 시간 약간 주의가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공유 공간을 활용을 하면서 뭐 휴게를 하신다든지, 어, 뭐 그 음료를 마신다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오가면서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꾸려는 놨는데 저희가 그거 외에도 유관기관이나 아니면은 또 개인적으로 그런 회의가 필요한 공간을 요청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따로 또 월요일에는 네네, 네, 대관을 좀 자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아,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거군요. <gasps> 어, 괜찮다.
네. 그래서 칠월에는 저희가 이제 보아즈 상담소가 이제 근처에 있는데 거기 학부모님들께서 네, 그 대관 신청을 하셔가지고 회의를 하세요.
네. 아.
네, 그렇게 네, 회의할 수 있는 장소로도.
어. <gasps> 그렇구나.
왜냐하면 저희가 거기에 빔 프로젝터도 있고, 네, 그리고 그 이제 그 벽들이 다 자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한쪽 벽은, 어, 칠판처럼 되어 있어요.
오. 네. 막 쓸 수 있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네, 회의로 쓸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대관을 할 때 비용이 드나요?
네. 아니요, 비용도 무료입니다. 네, 네.
비용도 무료예요? <gasps> 그럼 완, <gasps> 완전 좋은데요?
미리 예약 신청만 해주시면은 네. 네, 그래서 많이 이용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gasps> 아, 근데 궁금한 게 이 일 인 가구가 어디서부터 어디가 이렇게 해당이 되는지 그 정의가 좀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일 인 가구는 정말 말 그대로 일 인이 살고, 네, 혼자 사는 분들을, 어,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혼자 사는. 네. 네.
사실 작년까지는 저희가 예비 일 인 가구라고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혼, 이제 혼자 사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시긴 하지만 특히 청년분들, 심지어 뭐 중장년 분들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일 인 가구지만 뭐 형제랑도 같이 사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잖아요.
어, 예비? 그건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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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잠재적인 일 인 가구라고 해서 네, 예비 일 인 가구로 저희가 설정을 했어요.
음.
근데 올해는 정말 그냥 말 그대로 혼자 사시는 분들로만 선정을 했고요.
어. 음.
그리고, 어, 연령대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하죠.
네. 네.
자립준비 청년인 그 만 십구 세 분들부터 시작해서 노년층까지는 다 아우른 전 생애별로 아우르고 있고요.
만 노년층까지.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가족들과 같이 살지 않는 분들, 예를 들면은 공유주택에 사신다거나 아니면 쉐어하우스에 사신다거나 이렇게 친구분들이랑 같이 사는 분들도 일 인 가구가 될 수 있고요.
음. 네. 네. 어, 어.
네. 근데 이제 형제 자매분들이랑 같이 사는 분들은 조금 열외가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아니면 부모님이랑 같이 사신다든지. 네, 그러니까 주민등록상에서 네, 일 인이 증빙이 돼야 돼요.
아. 어, 일 인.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럼 조건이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주민등록상 일 인 가구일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만 십구 세 이상부터.
더, 네, 맞아요.
네.
네, 성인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네, 자립준비 청년까지 포함을 했을 때는 네, 만 십구 세부터 연령층 그 제한은 그렇게 굳이 없습니다.
그렇군요. 구 세부터. 아, 그게 일 인 가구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딱 들으면은 한 번 가지 않으신 분들이 많지만 한 번 가면은 여기 좋은 걸 알아서 계속 가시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계속 오세요. 오셔가지고 그 공부를 위주로 많이 하시고요.
하시고, 오.
그리고 이제 중장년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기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이렇게 문의하러 오세요.
네. 네. 어.
이렇게 개별적으로 어 그런 자기 개발을 위해서 수강 신청을 온라인으로 하시는데 그 신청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그럼 오셔서 저희가 좀 도움도 드리고 여기서 이제 와이파이도 있으니까 이제 온라인 강의도 들으실 수 있게끔 그런 분들 위주로 많이 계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같이 얘기 나눴던 공유데이라든지 독서 모임 같은 경우를 하면서 제가 계속 많이 알리고 있어요.
네. 음. 아. 네. 어. 네. 그리고 어.
네, 공유 공간 활용하셔라, 오셔서 이제 쉬고 가셔라 해가지고 그 프로그램 통해서 조금씩 이렇게 오셔가지고 쉬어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책도 읽으시고 하시더라고요.
아. 가지고 특히 불광역 근처에 계신 분들은 엄청 좋죠.
네. 너무 좋죠.
그쵸?
네.
완전 이용할 수 있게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막 이제 컵도 많더라고요. 공유컵인가죠? 그죠?
어, 네, 맞아요. 저희가 reusable cup이라고 해서, 네, 이제 오시면은 이제 마신 거는 이제 세척을 하실 수 있게끔, 네, 저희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소독기가 또 따로 있어요.
음. 아. 직접. 네.
그래서 매일매일 소독을 하거든요.
어.
네.
깔끔하다.
네. 그리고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텀블러 가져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네.
저도 오랜만에 한번 다시 방문해서 좀 즐겨야겠어요.
아, 놀러 오세요. 네네.
아, 또 얘기를 해보니까.
<laughs> 언제나 환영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은평구 일 인 가구 센터에서 커뮤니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 보면 커뮤니티 게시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공동 구매합니다. 뭐 아니면 공유합니다. 아니면 동아리 소통방 등 이제 일 인 가구가 같이 참여해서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는 소통 공간을 마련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아직 글이 많진 않았는데 이게 앞으로 활성화될 예정인 거죠?
네, 맞아요.
네.
이 사실 홈페이지도 저희가 작년에 처음 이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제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 저희가 이제 올해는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커뮤니티 메뉴를 활성화를 해야겠다 해서 저희가 이제 네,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그런 후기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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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땠는지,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후기 챌린지 해주, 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또 소정의 상품도 드리면서 네, 활성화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공유데이를 하고 있잖아요.
상품 드리고, 좋다, 좋다. 네.
팔월에는 나눔데이라고 해서 플리마켓을 같이 열 거거든요.
<gasps> 오.
네, 그래서 그거 열고 나면은, 어, 말씀하셨던 그런 공유합니다, 공동구매합니다를 더, 네, 확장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혼자 사니까 음식 같은 거를 이렇게 주문해도 너무 많으니까 이걸 나누면 좋고, 아니면 원 플러스 원인데 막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배송비가 뭐 몇만 원 이상이 무료인데 막 이런 것들 같이 나누는 게 인터넷에서는 뭐 어떤 카페에서는 활성화되어 있지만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거에 참여를 못하니까 좀 갈증을 많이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일 인 가구 홈페이지를 잘 봐주시면 아주 좋은 거죠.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네.
어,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점점 일 인 가구 지원센터가 궁금해지고 가고 싶어지고 막 프로그램 하루에 한 번씩 홈페이지 가보는 거예요.
네. <laughs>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그렇게, 아, 그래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 그렇구나.
네.
역시 더 빨라.
네. 정말 신압으로 그냥 계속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평균 명수가 예전에는 뭐 다섯 분 뭐 이러다가 갑자기 삼십 분 늘어났고 지금은 거의 백 분 정도, 네네.
어머. <gasps> 아, 진짜 좋은 걸 많이 이렇게 하니까요.
홈페이지에 계속 접속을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안 갈 수가 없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팀장님이 일 인 가구 센터에서 이제 은평 구민을 위해서 이거는 진짜 조금 더 알려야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어, 계속해서 저, 제가 이제 한 가지 일 인 가구 키워드라고 하면은 사실은 저희는 커뮤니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계속 앞서 말씀드렸던 일 인 가구의 뭐 외로움이라든지 고립감 이런 걸 해소를 하려고 저희가 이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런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일 인 가구 지원센터 자체가 이제 따로 분리가 돼서 나온 이유도 그 중에 하나로 이제 공유 공간을 만든 거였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공유 공간이 이제 개별적으로 오셔가지고 쉬어가는 공간이고 뭐 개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저희가 그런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정말 그 공유 공간 안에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서 같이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정말 독서 모임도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 아니면 관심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유 공간 말 그대로 네, 아지트로 만들고 싶어 하는 게 저희 일 인 가구 지원센터의 궁극적인 목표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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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좋다.
네, 그래서 이제 오셔가지고 저희 담당자들이 힘든 거 아니야? 이런, 이런 분들도 계세요.
어, 어, 그래요.
네, 전혀 그렇지 않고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해서 만, 저희가 정말 그 일 인 가구 지원센터 그 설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개입이 돼서 노력을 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예쁘게 공간이 구성이 됐는데, 어, 이용을 안 하시면 너무 아깝잖아요. 네, 일 인 가구 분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셔서 자유롭게 정말 그 스터디 카페처럼 공부도 하실 수 있고 책도 읽으실 수 있고 아니면 수다도 떨어 가셔도 되, 떨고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정말 이렇게 지금 여름 많이 덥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더위에 지치신 분들은 오셔서 좀 쉬다 가실 수 있게끔, 네, 그렇게 공유 공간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서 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쉬다 가고, 어, 너무 좋다. 네.
네, 이 부분은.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나 뭐 아니면 나눔 데이를 하면서 그리고 또 플리마켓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좀 친분이 생기거나 일 인 가구분들이 좀 즐겁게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좀 봤겠어요, 팀장님은?
어, 네, 맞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 끝나고 나서 뭐 다음 날이라든지 아니면 한 분씩 오셔가지고 이용을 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회적 관계망이라고 해서, 어, 동아리를 지원해드리는, 그러니까 아예 지원금을 드려요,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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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동아리를 만든다면, 아.
맞아요. 네. 아니면 저희가 구성을 해드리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자-, 자발적으로 공통 관심사를 가진 분들이 오셔가지고, 네, 저희가 어, 월, 그러니까 최소 삼 인 이상이고요.
네. 아, 괜찮다. 네.
월 삼만 원에서 최대 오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거든요. 한 분당.
아, 한 분당이요?
네네네.
어, 팀별로가 아니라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매년 지-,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도 삼삼오오 오셔가지고 저희 네, 그 지원센터 그 은솔이네 아지트를 이용을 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오셔가지고 뭐 그 뜨개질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그렇게 독서 모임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저희가 그 빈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어. 네. 오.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영화도 보실 수 있고, 네, 그렇게 좀 동아리 활동으로 또 오셔가지고 커뮤니티를 네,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 음, 너무 괜찮다. 헉, 갑자기 저도 막 뭐 하나가 막 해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드는데요.
아, 정말 네, 적극 네, 추천을 합니다. 네, 공유공간 활용을.
진짜 한번 다시 가서 한번 이제 센터를 봐서 이제 은솔이네 아지트를 둘러보고 이용도 하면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나의 그 취미 그 동아리를 만들지 구상을 해보고 지원금도 받아가지고 재밌게 삶을 살아보고 뭐 이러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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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어, 정말 오늘 팀장님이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이제 들으시는 분들도 좀 많이 관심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일 인 가구라면은 뭐 알아야 될 무조건 정보인 거죠.
어, 그쵸.
그렇죠?
네, 필수 정보죠.
<laughs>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은평구 일 인 가구 지원센터 이미정 팀장님을 모시고 궁금했던 정보를 묻고 또 얻었는데요. 마을 라디오를 들으신 은평 구민들은 어서 빨리 이곳을 이용하고 또 자주 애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해주신 이미정 팀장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 라디오에 또 좋은 은평 구민을 위한 정보를 들고 오도록 할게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